근데 어머니들 잘 노네요.
잘 놀죠.
노는 걸 원래 좋아해요.
난 옛날 더 좋아했어요.
더 좋아했어요.
근데 허리가 아파서 못 일어나서 못 놀지.
아니 아까 그 아줌마들 그 하토를 쳐보고 그 같이 그 노래 부르고 춤추고 노네요.
예, 잘해요. 옛날에 요새는 노래를 하면은 옛날 노래가 전부 다 하고 신식 노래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래 노래 머리를 모르잖아요.
맞아요.
그 대발이만 나오면 다 잘해요.
예. 그러니까요. 참말로 오늘 막 <laughs> 아니 근데 이 동네 아줌마들 지금 저 우리 어머니들만 아까 내가 물어봤잖아요.
<laughs>
아줌마 몇 명 낳았어요? 몇 명 낳? 아, 다 여기 계시는 분들만 해도 100명이 넘어요. 예? 그럼 옛날에 그럼 얘는 아들 천지였네요.
옛날에는 이 국민학교에 학생들이요 1학년에서 3반까지 있었고 이랬는데 요새는 학교 문 닫을 지경이거든요.
아유, 그러니까요. 근데 아줌마 애무스요.
예?
아까 내가 아줌마 8명 낳았다 카대요.
예.
딸이 7명 이렇게 했잖아요.
예.
그러면 아들은 몇째라요?
꼴찌.
맨 마지막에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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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예. 아들. <laughs>
그럼 옛날에 아들 볼라고 그래 낳는 거라요?
아들 몰랐고.
아니 그러면은 우리 어르신이 독자라요?
아니요.
독자도 아닌데.
예. 그 옛날에요. 내 시집 오는 이야기를 한번 할까요?
예.
그러면 내가 25살에 예, 송림동에 시집을 왔거든요.
친정은 어디 있는데요?
저 양목서요.
양목.
예.
양목에서 멀리 왔네요.
예. 양목서 시집을 왔는데 여기 왔는데 제가 한 뭐 60년이 그저 다 돼가겠죠.
그렇네요.
그걸 처음에부터 딸을 참 아기를 놓을게래.
예.
자꾸 딸이 딸이는 게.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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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이렇게.
아이고, 참.
딴 사람 아들 있는 게 그리 부럽더라고요.
부러워요.
예, 아들 있는 집에.
아들이 있는 집이 부러워요.
예, 딸만 있으니까 아들이 그리 부럽더라고.
뭐가 그리 부러워요?
아시오. 그때는 아들 선호하는 때고, 우리가 할 적에는 아들을 많이 키워야 돼, 있어야 되는데, 맨날 딸만 오니까 좀 내 마음이 서럽더라고.
아, 참말로. 야,
누가 마음을 그 줘서 그런 게 아니고,
아줌마 마음 스스로가 서러워요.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 오니까 우리 시어머니는 아들만 육형제, 딸 없고.
<gasps> 진짜요?
응?
아, 진짜 아니.
응?
아니, 시어머니 아들만 6명 낳았어요.
예. 그래가 우리가 맞으라요.
아, 맞이라요.
응. 맞으러 왔는데, 맞으러 와가지고 그래 자꾸 놓다 보니까 그 딸만 놓고 시동생이 다섯이요.
아이고, 참말로. 시동생이 5명요.
예. 그 세월을 딸만 놓고 살았어요.
그래 아줌마는 뭐 시동생들 다 그러면 장가 보내고 어쨌건 살림 나고 할 때까지.
예. 예, 내가 내 손으로 다 했죠. 예.
그럼 아줌마 시집 갔을 때 고마.
막내 시동생이 국민학교 4학년.
아,
예. 막내 시동생이 국민학교 4학년인데, 그 위에 또 6학년이고, 그 위에 이제
그러면은 그 아침에 4학년, 6학년 뭐 중학교 뭐 그러면 이 쪼매난 국민학교 다니고 이런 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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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따라다녔어요.
아줌 아줌 가고 돼.
아줌매
그전에 형수 항상 가고 아줌마 아줌마 가고 댕겨.
형수한테 아줌매 아줌매 했어요.
예, 여는 이 동네는 아줌마 형수랑 가고.
그러면은 그 시동생 초등학교 4학년짜리가 아줌매 아줌매 가고 그랬어요. 우리 아줌마가 그때 그러면 그때가 20대 때네, 그죠?
그때 25살에 왔으니까 26살 뭐.
20. 그럼 키운 거나 다름없네요.
그렇죠. 중학교도 국민학교 내가 형님이 키웠고 맞아요.
시어른은요?
예, 시월은 나한테 살았어요.
한테 살았어요.
예, 시부모님도 네 분 다 살았고, 그래가지고 <laughs> 살았는 걸 이런 걸 말하려면 한 책을 엮어도 다 못 엮어요.
야, 아이고 우리 참말로 애 못 나 진짜. 그런데 왜냐면 시아버지 시어머니 그래 시동생만 5명에
예. 그래가 이제 저 살다 보니까는 이제 시동생은 크고 커가지고 이제 또 직장 따라 나가고 학교 따라 나가고 또 나는 또 여기 있으면서 자식을 자꾸 놓으니까 딸만 자꾸 낳고 그래.
그럼 뭐 시어머니가 눈치를 좀 줬겠구만요.
그래도 우리 시어머님은 좋았어. 아들만 낳았으니까 딸 낳아도 눈치를 안 줍디다.
시어머니가요.
예.
아이고 야야 나는 너무 아들만 낳는데 니는 너무 <laughs> 아니 나중에 처음이야 딸이야 뭐 그렇다 치지만 딸 놓고 또 딸 놓고 또 딸 놓고 또 딸 놓고 이러면은 딸이 한 3명 4명 막 밑으로 막 갈 때는 아이고 야야 참 니 재주도 좋.
예, 말은 안 맞다네요. 안 맞다는 거 우리 시어머님 담배를 많이 잘 피워요.
아
그래 한대 나가가지고 딸만 놓고 있으니까 그전에는 밥을 막 일찍이 잘 해주는데 보니까는 담배만 복심 복심.
딸만 계속 넣는다고.
그래가 일단 한참 있다 그래 밥을 해주대요. 그래가 <laughs>
그게 뭐예요?
그래
그러면요.
속상해요.
3일도 못 쉬고 일나가 밥 해 먹었다니까요. 딸만 오니까.
딸만 놓으니까.
아,
그래 지금 우리 아침에 이야기하다 보니 시어머니가 초반에는 막 그냥 아 놓으면 딸이든 놓으면 막 밥 바로 해가지고 이래 먹이고 이랬는데 어느 날 보니까 시어머니가 담배를 한 대 피고 밥을 해주더라 이 말이잖아요.
예. <laughs>
그래 그 시어머니가 그럼 시어머니가 속으로는 아들을 많이 바랬겠다.
많이 섭섭했죠.
근데 시어머니가 말을 한마디도 안 해요.
마음으로.
야, 야 아들 뭐 이런 걸.
맏아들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스스로
내가 죄스럽지. 내 혼자 낳는 것도 아닌데, 그 내가 죄스러워요.
그냥 혼자 예,
그랬는데, 금오산 해운사 해운사가 있는데, 그 열심히 댕겼어요.
예, 예.
우리 참 무슨 일을 하더라도 우리 아저씨가 벽을 절에 가는 것이 좋아하니까 나를 보내주더라고, 많이.
그럼 저리 가가 뭐인데요?
뭐 하겠어요. 아들 달라고 기도하겠죠. 그때 마침 금오산 해운사 지하당에 집을 지었어요.
예.
집을 짓는데 그 집을 짓는 데에서 대마루 있잖아요.
대마로, 예,
대마루에 각목을 막 촥 올리잖아요.
예.
그 올린 게네. 그래 그 하주보살님이 어머니 정성만 잘 들이면 아들 놓는다 가디만은
그 하수보살님도 알고 있었네요. 아줌마가 뭐 때문에 이래 오는지를요.
예, 알죠. 그래 나는 그 가디만은 그 대마루 지서를 딱 지내고 나니까네. 그 저 하주보살님이 막 각목을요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막 딱 끌어주는 거예요.
예,
그래 오락하는 그날 절에 오락해서 갔디요. 그래 그거 갔는데 그때 이제 뭐 했나 하면 바늘 실 가시게 딱 준비해가 갔어요. 가가지고 그 자리에서 우리 이제 시어머니하고 나하고 같이 갔거든.
예, 예, 예.
주길로 막 만들어가 거기서 참 반스를 만들어가 그 자리에서 만들어 입고 왔어요.
야, 그걸로, 각목 그걸로. 그래, 그걸 감았던 그걸로 빤스를 해가 입으면 아들이다.
놓는다 이 카드야.
놓는다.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었거든. 그게.
아, 그러면 그때 그러면 시어머니가 가가지고 그래 그 각목을 받아가 절에서 가위하고 실 가져가가 그걸 만들어 갖고 그걸 입고 집에 왔다 이 말이네요.
그렇죠.
그래가 어쨌거나 놈들이 믿든 안 믿든 나는 그때 그 빤스를 입고 막내를 낳았다 이 말이잖아요.
아들 낳았죠. 응.
그리고 이거는 지금 믿거나 말거나 나는 그랬다 이 말이잖아요.
예. 예.
근데 이 이야기를 그 막내 아들이 알고는 있어요.
알죠. 내가 저래 열심히 댕기는 거로 아들을 딱 놓고 나니까요. 우리 시어머님이 우리 집에 금송아지 났다고요. 막 온 동네 댕기면 우리 집에 금송아지 났다고 이러면 그래, 세상에 해가 퍼쩍 뜨는 것 같아요.
흉내내기 벌써 예.
나한테도 해가 퍼쩍 뜨는 그런 기분이었다.
기분이요.
예?
지금도 그 기분이 느껴져요.
예?
그때. 그럼 우리
그때 아들 안 낳았으면, 딸만 낳았으면은 그런 기분 못 느꼈을 건데, 돈을 주고도 못 사는 아들, 어디가 도둑질 해도 못 사는, 못해요. 아들은 도둑질 해도 못 하고 그랬는데, 그래, 얼마나 좋아요.
예.
그래. 그 사람 이하가 나는 날부터 나한테 효도하는 거예요.
나는 날부터 가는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효도를 하네요.
아니, 숨만 쉬어도 그냥 <laughs> 효도를 하시는
그렇죠?
딸들은 막 씨에 빠지게 사가오고 완랑 왔다 갔다 왔다 하고 엄마 뭐라고 그래 해줘도 어쨌거나 아들은 세상 없는 아들이네, 그지요?
거잖아요. 옷 사드리고 우리 어머니, 어머니,
그렇죠.
예.
<laughs> 딸만 놓고 아들 없는 분들은 딸이 좋아, 좋아 하지만은 그래도 이 세상에는 아들이 무엇보다도 제일 힘이 있어요.
어머니.
내가 딸을 많이 낳아가지고 서름을 받았기 때문에, 그거는 왜냐 하면은 내가 클 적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딸만 6형제 낳았어요.
아들이. 예.
그 집에서 내가 낳았는데 아들이 없으니까 우리 큰 집에, 우리가 큰 집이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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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작은 집에 삼촌들 집에 사촌을 우리 집에 양재를 했다니까.
아.
양재를 했는데 우리 아버지는 딸보다가 그래도 양재 아들을 더 생각하고 했는데 지금은 보면 그게 아닌데요. 그래, 옛날에는 그렇게 이제 좀 서럽게 컸다 한 그것으로.
아줌매. 그리고 아줌매가 아줌매 어린 시절 딸만 있는 집에 몇째였어요?
예, 다섯째였어요.
다섯째. 그래 어쨌거나 내가 또 시집 왔는데 딸을 일곱이나 낳으시 아줌매 마음이 그래 그 어릴 때 크면서 엄마 아버지 그 뭐고 아들 바라는 그 마음을 옆에서 봤을 거 아니라요.
내가 또 딸을 일곱이나 낳았으니까. 예,
태어난 순간 고마 태가 뜨는 거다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 아드님 이름이 어디돼요? 태양아 하면 돼요.
<laughs>
<laughs> 아이고 그러잖아 그 참 일곱 명 딸들이 참말로 진짜 마음 아프겠다. 진짜 빠지게 잘했어. 아줌마 딱 봐도 딸들은 잘하는데 참말로 아줌 마음은 그 태양뿐이니까. 저보고 태양아 해요. 태양아 가면 이제 알아요.
무엇이든 간에 건강하게 잘 살면 되는 거예요. 딴 거 없어요.
사랑한다 해요.
사랑하죠. 사랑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 딸들 서운하니까 딸들도 그러니까 딸들아 너희도 사랑한다 해요.
우리 딸들도 잘해요.
저보고요.
우리 딸들 일곱이 다 잘해요. 사랑해.
예.
<laughs> 그래 이제 그 쪼가리를 가왔잖아요.
예.
그 강목을 우리 실제 시동생이 딸만 서이 났어요.
예. 그 빌려줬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야 너도 이거 하고도 몇 남았는데 가 하나 주면 안 되겠나 나한테 묻더라고요.
그래가 주락했어요.
그러니까 첫 마디에 아유 형 어머니 주이소.
그래, 근데 그거 진짜 그 집도 그거 있고 아들 낳았어요.
예, 그 해 똑같이 났어요.
여보요, 이게 지금, 그 혹시 그 강목 남은 거 있어요?
<laughs> 예?
남은 거 있어요. 저 딸 둘이거든요.
남은 거 있으면 내가 딸 하나라요.
<laughs> 몰라, 있는가.
저 딸 둘이에요.
아니, 강목 하나 줘요.
어머니, 어머니.
<laughs>